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미를 접을 것입니다. 일단 반을 접습니다. 또 세모로 반을 접습니다. 다시 폅니다. 선에 맞춰 접어 올립니다. 선에 맞춰 양쪽을 접어 올립니다. 선에 맞춰 비스듬히 내립니다. 요 세모 한 장, 요 세모가 요 부분에 맞게 내려 접습니다. 아까 내려 접은 거보다 조금 더 안 되게 접습니다. 뒤집어서 양쪽에 맞춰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거 좀 뾰족해야지 매미가 잘 나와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습니다. 완성입니다.
박수. 박수 한번 쳐봐요. 들어서 한번 보여줘봐요. 이름이 뭐예요? 그 만든 작품 이름이 뭐예요?
매미입니다.
아, 매미군요. 들어서 보여줘봐요. 화면 앞에. 뒤집어서도 보여주고. 와, 멋있네요. 자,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오늘은 최승훈이 만든 종이접기 1편. 제목은?
매미.
네, 여기까지 할게요. 자, 빠이빠이 해줘요.
빠이빠이.
여러분들 빠이빠이 해줘야지, 승훈아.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